생일 되니까 좋아, 햇살아?
미역국. 네.
너 늘 생일만 기다렸잖아, 햇살이는.
네.
<laughs> 일 년 내내 생일만 기다리지. 어, 드디어 생일이네. 이야, 우리 햇살이.
너무 좋아요.
햇살아, 그렇게 좋아, 우리 햇살이.
네, 너무 좋아요.
<laughs>
특별히 립밴드가 제일 좋아요.
밴드.
자기 일로 일로 와.
언니의 목표 먹어.
짜자잔! 미밴드. <laughs> 좋은 거 샀지? 그래서 <laughs>
아, 엄마 이거 비싼 거 아닌데요?
응?
아빠랑 똑같은 건데요, 이거?
응? 아빠하고 조금 다른 건데 더 좋은 거야.
이야!
<laughs>
아니, 나중에
응, 나중에 우리 딱 열어보자. 오빠 오면 이제 자, 시작.
생일 축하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햇살이 생일 축하합니다.
언니 불어 불어! 한꺼번에!
하나, 둘, 셋.
불어.
가까이서 가까이서!
다시 가까이 가까이.
하나, 둘, 셋. 다시 하나, 둘, 셋.
<laughs> 축하해, 햇살이.
엄마랑 같이.
선물.
<laughs> 선물 미밴드.
립?
어, 우리 이슬이 뭐죠? 이야, 자, 우리 사, 오빠도 준다요.
츄르. 예!
우와.
오빠도 축하한다고 한마디씩 해줘야지.
난 피규어가 제일 좋아.
햇살아 생일 많이 축하해.
생일 축하해, 우리 햇살이.
태어나줘서 고마워.
고마워.
잘 자라줘서 고마워.
어, 열두 살 축하해. 이제 열한 살인데 사실은, 그지? 한국 나이로 다시. 뭐지?
자기가
응.